이게 바로 한 기술의 정점 미도 불가능한 잠수함 기술. 모지준 기자. 방글라데시, 베트남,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5개국 외국군 교육 참가. 해군 잠수함사령부는 22일부터 외국군 대상으로 잠수함의 운용 기술과 지식을 교육하는 2023년 국제잠수함 과정을 운영한다고 밝혔다. 국제잠수함 과정은 디젤 잠수함을 운용 중이거나 운용을 준비하는 국가를 대상으로 대한민국 해군의 우수한 잠수함 운용 기술과 지식을 전수하는 교육 훈련 프로그램이다. 2013년 처음 개설된 이래 2022년까지 말레이시아, 방글라데시, 베트남, 싱가포르, 아랍에미리트, 에콰도르, 인도네시아, 태국, 튀르키예, 필리핀 등 10개국 86명의 외국군이 국제잠수함 과정을 수료했다. 올해로 9회차를 맞이한 국제잠수함 과정에는 방글라데시, 베트남, 싱가포르, 인도네시아, 필리핀 등 5개국 7명의 외국군이 참석했으며 잠수함 승조원의 교육, 훈련 임무를 담당하는 909교육 훈련전대에서 22일 입교식이 거행됐다. 이번 교육에 참가한 외국군들은 7월 14일까지 약 8주에 걸쳐 잠수함 장비, 정비, 해양학과 수중음향학 등 잠수함 이론교육과 잠수함 전술, 조종훈련, 소화방수 훈련 등 실습 교육을 통해 디젤 잠수함의 운용에 대한 제반 지식과 기술을 숙달한다. 한편 잠수함사령부는 교육기간 중 방위산업시설과 잠수함 구조함 등 해군 함정 견학 시간을 마련해 대한민국의 각종 무기체계와 해군 함정의 우수성을 소개하는 등 국방외교와 방산협력 강화에도 기여할 방침이다. 외국군 교육생들의 담임 교관을 맡은 909교육훈련전대 장성근 대위는 국제잠수함 과정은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가장 우수한 잠수함 운용 국가 중 하나가 됐다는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한다며 외국군 교육생들이 대한민국의 뛰어난 잠수함 운용 기술과 노하우를 습득할 수 있도록 열과 성을 다해 교육을 진행하고 군복 입은 외교관으로서 군사 교류와 대한민국 해군 홍보 활동에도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이 중 해군력에 긴장한 태평양 연안국 한조선 찾는다. 중국이 해군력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고 위협적인 군사행동을 보이면서 태평양 연안국 정부들도 군비 증강으로 대응하고 있다. 군비 증강 경쟁이 한국 조선업계 특수선 분야에는 새로운 수주 기회가 될 전망이다. 23일 조선업계에 따르면 캐나다 해군은 구형 순찰 잠수함 교체 사업을 추진 중이다. 캐나다는 미중 전략 경쟁이 본격화한 2017년부터 변화한 안보 환경에 대응하기 위해 600억 캐나다 달러를 마련해 8에서 12척의 신형 잠수함 도입을 추진하고 있다.
전체 사업비의 30에서 50%가 선박 획득 비용으로 추정되는데 미국과 유럽산 잠수함 가격은 한 척당 3조 원이 넘어 한국이나 일본산 잠수함 도입이 유력하다는 것이 업계 분석이다. 실제 캐나다 연방조달청과 해군 관계자 등은 지난 10일부터 사흘 동안 HD현대중공업 울산 조선소, 한화오션 옥포조선소, 해군 잠수함사령부 등을 찾아 3,000톤급 잠수함과 건조시설 등을 둘러봤다. 이들은 일본의 잠수함 건조사인 미쓰비시 중공업, 가와사키 중공업 등도 방문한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 한국과 캐나다는 정상회담에서 안보, 경제협력 강화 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하기도 했다. 중형 재래식 잠수함 중 최첨단 모델로 평가받는 도산안창호급 잠수함은 경쟁 모델인 일본의 다이게이급 잠수함보다 가격 경쟁력이 우수하다는 평가다. 필리핀 해군과 미 해군은 필리핀 수빅만의 해군용 수리 조선소를 들일 예정이다. 업계에서는 HD현대가 수빅만의 옛 한진중공업 조선소 시설을 임차할 가능성이 있는 것으로 본다. 페르디난드 마르코스 주니어 필리핀 대통령은 지난 12일 HD현대가 최대 1만 5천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수빅 조선소의 두 개의 독에 관심을 표했다면서 HD현대가 올해 연말까지 수빅 조선소 입주 계획을 검토 중이라고 밝혔다. 지난해 수빅 조선소를 인수한 미국의 사모펀드 운용사 케르베로스 캐피탈 매니지먼트 경영진을 만난 뒤 한 이야기다. HD현대가 수빅만의 해군 함정 수리 조선소를 확보할 경우 필리핀 해군의 수명주기 지원 사업을 중심으로 특수선 사업 분야 매출 확대를 기대할 수 있다. 앞서 HD현대중공업은 지난해 6월 필리핀으로부터 총 7,449억 원 규모의 원해 경비함 6척을 수주했고 2020에서 2021년에 인도한 호위함 2척에 대한 MRO 사업 계약도 체결한 바 있다. HD현대는 MRO 사업의 연장선에서 실무진 간 의견을 나눈 바 있으나 구체적으로 검토된 바는 없다고 말했다. 서태평양, 특히 남중국해와 대만 해협 인근 수역이 전략적 요충지로 부상하면서 필리핀 해군은 물론 미 해군의 유지 보수 및 물류 지원 서비스에 대한 수요도 확대되고 있다. 수빅만은 과거 미 해군이 30년 이상 주둔하며 사용했던 기지 부지이면서 2019년 한진중공업이 조업을 중단하기 전까지 23억 달러를 투자해 갖춘 550m급 독 2개 등 세계적 규모의 시설을 갖추고 있다.
수빅조선소는 한진중공업 철수 후 중국 투자자들이 구매 의사를 타진했으나 필리핀 군이 안보 문제를 이유로 매각을 반대한 것으로 알려졌다. 최근에는 일본 전이시 중공업이 벌크선 건조 등을 위해 임차를 추진 중이라는 이야기도 나온다. 중국은 지난 2011년 이후 랴오닝함, 산둥함, 푸젠함 등 총 3척의 항모를 확보했고 2030년까지 최소 4척, 2035년까지 총 6척의 항모를 보유한다는 계획으로 항모 2척을 추가 건조 중이다. 미 항모 전단이 대만 해협에서 1000km 이내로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해군력을 갖추기 위해서다. 중국은 베트남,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으로 이어지는 남중국해에 U자 형태로 9개 선을 긋고 선 안쪽 90%가 자국 영해라고 주장하고 있다. 특히 미국과 동맹관계를 강화하는 필리핀과 충돌이 잦다. 중국군은 지난 2월 6일에는 남중국해의 필리핀 해역인 세컨드 토머스 암초 지역에서 식량과 군용 물자 보급 작업을 지원하던 필리핀 선박을 향해 중국 함정이 무기급 레이저를 쏘아 갈등을 촉발했고 지난 4월 22일에도 중국 해안경비정이 필리핀 해안경비정을 위협했다. 중국군은 이달 초에는 항공모함을 동원해 대만을 봉쇄하는 훈련 장면을 공개하기도 했다.